아니. 그래, 요거 좋다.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아니야. 아.
살살 쳐야 더 멀리 가는데. 이게 광순이 지금 봉이 너무 낮다.
예?
낮게 치고 하도 그러니까 이제 낮게 일부러 꽂았네.
어허. 9번째가 또 멀리 가는 거 아이가? 내가 요 피칭으로 할게. 내 공이 저 앞에 있는 거가.
아이고야.
아, 사랑하는 나임은, 아이고, 돌 튀어 뿌렸네. 아하, 연못 속으로 들어가 버렸네.
오늘 왜 나는 계속 드라이브 쳐놓고 다.
살살 쳐라, 살살. 하하.
나갔나?
자, 피니시 하지 말고 그냥 쿡, 내려 쿡 찍어.
Good shot. Nice on.
오케이.
Nice.
잘 떨어졌음.
형님도 거기서 여기 편한데 여기 여기로 나갔거든요. 도로 맞고
아, 언덕 못 올라간다. 56도면은 저기서 치면은 랜딩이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랜딩이 와야 이게 넘어간다, 이거.
5m 되겠죠?
응? 응?
몇 메다 보십니까?
쳐라, 쳐.
몇 메다 보십니까?
이거 10개인데, 10개인데, 한 7m, 8m.
10m? 이거 한 6m 보면 되네.
아,
6m, 6m면은 다 준비해놨어.
예.
오케이.
예.
세팅.
그래야 시간을 줄이지. 내가.
세팅 다 해놨어.
이 높이가 어디가 높은 건데?
오른쪽 살짝.
오, 6m. 근데 아닌데.
오른쪽 살짝이가.
네, 오른쪽.
아씨, 나는 왼쪽을 보고 있잖아. 그때는 공을 똑바로 보고,
네, 거의 바로 보셔도 돼요, 그거. 나이스.
이래 힘들 줄이야.
나 똑바로 보고 칠 거야.
네, 바로 바로 보고 치세요. 오, 나이스.
됐어. 8m. 8, 8, 8.
오, 나이스.
아, 고스도네.
까비.